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팔 일 수요일 오늘의 뉴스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필리핀에 귀국하지 못하고 한국에 머물고 있는 교민들을 위한 공감 위로 나눔의 행사가 십이월 삼 일 오후 여섯 시에 서울 서초구 반포 엘루체 컨벤션 오 층에서 개최됩니다. 이 행사는 전 필리핀 중부루손 한인회장인 김기영 아시아 한인총연합회 부회장과 윤만영 제필리핀 대한체육회장이 의기투합해 마련한 자리로 우번 레미콘 빌드 코퍼레이션, 아이더블유 비브로 마이닝 코퍼레이션, 코스모 메디칼과 위더스 호텔이 후원 및 협찬합니다. 김기영 부회장은 코로나로 인해 필리핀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계신 필리핀 교민분들을 응원하기 위해 행사를 준비했다며 한국에 계신 필리핀 교민분들의 많은 참여와 관심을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잠발레스 한인회가 오는 십이월 십이일 이천이십 년 한비문화축제를 진행합니다. 이번 대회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대중이 모이는 것이 금지된 상태에서 장종대 수빅 잠발레스 한인회장은 시청과 협력하고 에스엠의 장소를 협찬받아 비대면 행사로 진행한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한비문화축제는 십일월 이십삼 일까지 접수를 진행하고 십이월 일 일 예선전을 거쳐 십이월 십이일 결선에 진출한 열 팀이 경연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결선은 유튜브를 통해 생중계되며 대상에는 이만 페소의 우승상금이 주어집니다. 해군 사관학교 생도들이 참가한 해군 순항훈련 전단은 지난 십칠 일 마닐라 인근 해상에서 필리핀 콜라도얍 초계함에 한국에서 준비해온 K방역 물자를 전달했습니다. 이날 방역물자 전달에는 해군 생도들이 참여했으며 한국에서 생산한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 일만 장과 손 소독제 이천 개가 전달됐습니다. 마스크를 포장한 박스에는 태극기와 함께 당신의 숭고한 희생을 우리는 한순간도 잊지 않았습니다라는 문구가 적혀 있습니다. 중부루손 한인회 한인 안전대책위원회에 따르면 십팔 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경에 한국인을 상대로 한 총기 강도 사건이 발생했다고 전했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지만 씨씨티비 상으로 범인들의 대담함에 놀라움을 금치 않을 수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두 명의 범인들은 오토바이를 타고 와 한국인을 총으로 위협하고 금목걸이를 빼앗아 달아났습니다. 대통령은 화요일 진행된 방송연설에서 태풍 대응에 대한 부통령의 비판에 대한 비난했습니다. 대통령은 태풍이 상륙하기 전 며칠 전에 이미 태풍 대응에 대한 지시를 했으며 태풍 당일 아세안 정상회의에 참석하기 위해 아침에 깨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태풍에 대한 진행 상황을 실시간으로 보고받고 있었으며 부통령에게 태풍 당일 명령을 내리는 어리석은 사람은 아니라고 덧붙였습니다.
태풍 율리시스가 상륙할 당시 대통령은 어디 있습니까? 해시태그에 대해 두테르테 대통령이 로브레드 부통령 측의 행동이라고 부통령을 부정직하다고 비난한 데 대해 로브레드 부통령은 재난 상황에서 국민들을 돕는 것은 경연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두테르테 대통령은 로브레드 부통령의 구조 활동에 대해 군대와 협력할 권한이 없다고 말하면서 그와 경쟁하지 말라고 경고했습니다. 두테르테 대통령은 나는 밤에 일하는 사람으로 오후 두 시부터 일을 시작해 새벽 두 시에서 세 시까지 일을 한다고 말하면서 태풍이 상륙해 국민들이 재난을 겪고 있는 동안 잠을 자고 있었다는 소문에 대해 부인했습니다. 두테르테 대통령은 당선인 시절 일과를 오후 한 시부터 시작하겠다고 밝혔으며 당시 공무원들이 이런 일정표에 따라 일과 시간을 조정해야 하는지에 대한 질문에는 그건 그들의 문제다. 나는 오전에 잠을 잘 것이라고 답한 바 있습니다. 필리핀 고등교육위원회는 최근 태풍의 여파로 필리핀 전역 또는 루존 전역에서 학업 중단 요청을 거부하면서 교수들이 학교의 이사회와 문제를 논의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필리핀 대학교 유피는 첫 학기를 십육 주에서 십사 주로 감축했으며 다시 대학이 태풍 피해로 인해 칠 일간 임시 휴교를 하면서 십삼 주로 단축됐습니다. 유피 교사진과 학생 삼천여 명은 십육 일 태풍 피해 복구를 위해 첫 학기를 종료할 것을 행정부에 요청한 바 있습니다. 한편 두테르테 대통령은 학생들이 수업에 참석하는 것을 거부하고 반정부 시위에 참여할 경우 자금 지원을 중단하겠다고 위협했습니다. 필리핀 의료 전문가들은 다바오시와 바기오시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사례가 급증하고 있다고 대중들에게 경고했습니다. 옥타 연구팀은 다바오시가 십일월 이 주 동안 매일 평균 신규 확진자 숫자에서 가장 많은 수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보건부의 자료에 따르면 첫 주에 매일 평균 백십삼 건, 둘째 주에 백사 건의 새로운 사례가 발생했습니다. 다바오시의 병원 입원율은 십일월 십오일 기준 팔십사 퍼센트였습니다. 보건부에서 설정한 임계값은 칠십 퍼센트입니다. 한편 바기오시는 십일월 팔일부터 십사일까지 매일 평균 사십사 건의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이 수치는 다바오, 퀘존, 마닐라, 파식에 이어 오 위를 기록했으며 바기오 인구 십만 명당 일일 신규 확진자 수는 십일 점 이 퍼센트로 다른 네 개 도시에 비해 매우 높았습니다. 또한 바기오는 병원 입원율도 십오일 기준 팔십일 퍼센트로 임계값을 초과했습니다. 한편 바기오 마갈롱 시장은 십일월 이십칠일까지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들이 외출하는 것을 금지하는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대통령 대변인 해리 로크는 메트로 마닐라 시장들이 심방가비를 위해 십이월부터 통금 시간을 자정부터 오전 세 시로 단축 운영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로크 대변인은 십이월 십육일부터 진행되는 심방가비를 위해 통금 시간을 단축하기로 메트로 마닐라 시장위원회가 결정했다고 전했습니다. 크리스마스 이브 전에 구 일 동안 새벽 네 시에 시작되는 심방가비는 새벽 미사 참여를 위해 가족, 친구들은 각 지역의 성당에 모여 연중 큰 행사인 크리스마스를 준비합니다. 필리핀 교통부는 십이월 일일까지 차량의 무선 주파수 식별 알에프아이디 스티커를 부착하지 않는 운전자에 대해 아직 벌금을 부과하지 않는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상원 예산 토론회에서 교통부는 경고가 주어질 것이며 벌금이 있지만 크리스마스에는 시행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포 상원의원은 교통부의 알에프아이디 정책에 대해 여전히 상호 호환성 문제가 있다고 지적했으나 교통부는 내년 유월까지 상호 호환 운영이 가능하지 않는다는 답변을 전했습니다. 현재 운전자들은 노스 루존 익스프레스웨이와 사우스 루존 익스프레스웨이에 대한 별도의 알에프아이디를 신청해야 합니다. 바기오 마갈롱 시장은 알에프아이디 부착으로 인한 불편을 겪은 시민들에게 사과했습니다. 바기오시는 이틀간 무선 주파수 식별 스티커 부착을 진행했으나 많은 차량이 한꺼번에 몰리면서 운전자들이 스티커 부착에 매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마갈롱 시장은 산미겔 라몬앙 회장에게 요청해 십이월 첫째 주 오 일 동안 장소를 로아칸 공항으로 옮겨 알에프아이디 스티커를 부착을 진행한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북부루존 고속도로에 대한 이지트립 스티커에 대한 진행도 협의 중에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필리핀 이민국은 전국 국제공항에 배치된 이민국 직원들에 대한 성탄절 휴가를 금지했습니다. 모렌테 이민국장은 이민국 직원들의 휴가 금지는 십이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오일까지로 연말을 맞아 증가하는 국제 여행객이 예상되어 공항의 출입국 관리소에 적절한 인력을 배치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메트로마닐라 서부권에 수도를 공급하는 마닐라드는 십일월 십팔일부터 이십사일까지 메트로마닐라 십 개 지역 및 까비테 일부 지역에 대해 수도 공급이 중단될 것이라고 고지했습니다. 마닐라드는 태풍 율리시스로 인해 정수 처리장에 유입된 대량의 슬러지에서 분질을 청소해야 하기 때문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수도권에서 영향을 받는 지역은 파사이, 깔로칸, 라스피냐스, 문틸루파, 파라냐케, 마카티, 퀘존, 나보테스, 말라본, 마닐라시로 공지되었으며 까비테는 이뮤즈, 까위, 바쿠로 지역이 해당됩니다.
세계 최대의 백신 생산업체로 알려진 인도 제약회사인 인도 세럼 연구소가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이 개발되면 필리핀에 이를 제공하기로 약속했습니다. 지역제약 유통업체 파마코 라이프 사이언스사가 미국 백신 개발회사인 노바맥스와 함께 개발 중인 코비드 십구 백신을 공급할 수 있도록 승인했다고 수요일 밝혔습니다. 세럼 연구소와 노바백스의 백신은 이번 달에 미국에서 삼상시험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음식 배달업체인 푸드판다의 직원들이 십팔 일 마닐라 인트라무로스의 노동고용부 사무실 앞에서 불공정 노동 관행에 반대하는 시위를 벌였습니다. 직원들은 회사의 불공정한 등급 시스템으로 인해 배달 건수당 수수료가 적다고 주장했습니다. 푸드판다 필리핀은 지난 유월부터 직원들이 배송 거리에 따른 보상을 받는 새로운 수수료 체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두테르테 대통령은 재난 발생 시 복구센터 및 백업 관리 허브 역할을 하는 통합정부센터를 메트로 마닐라 외부에 설립하도록 명령했습니다. 행정명령 번호 백십구 대통령은 모든 정부기관에 뉴 클락시의 정부행정센터에 위성 또는 현장 사무소를 설립하도록 지시했습니다. 사무소는 수도권의 운영을 마비시킬 수 있는 재난이 발생할 경우 정부행정센터의 백업 사무소에 대한 적절한 비즈니스 연속성 및 재정계획을 수립하는 데 채택해야 합니다. 입법부, 사법부, 독립헌법기관 및 정부 소유 및 통제 기업도 정부행정센터의 현장 사무소를 설립하도록 권장됩니다. 십일월 십칠일에 서명된 최신 명령은 관보 또는 신문에 게재된 후 발효됩니다. 퀘존시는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율이 지난주 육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로 하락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경제가 재개될 수 있는 세계보건기구 기준인 오 퍼센트보다 훨씬 낮다고 전했습니다. 벨몬트 시장은 이 모든 것은 감염 추적, 의료 종사자, 바랑가이 공무원, 지방정부 및 모든 시민의 협력을 통해 가능했다고 밝혔습니다. 마닐라 디비소리아 및 일부 소셜 미디어 온라인 상점에서 판매되는 가짜 구리 마스크의 판매를 방지하기 위해 엔비아이가 수사에 들어갔습니다. 가짜 구리 마스크는 필름의 질감과 색조가 다르다는 사실을 발견했으며 정품에 비해 낮은 가격으로 판매되고 있다고 전하면서 저렴하게 판매되는 제품은 정품이 아니라는 강력한 증거라고 말했습니다. 구리 마스크는 특정 박테리아 및 바이러스를 막는 효능이 있으며 세탁이 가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가정에서 검체를 채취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감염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진단키트가 처음으로 선을 보였습니다. 미국 식품의약국은 십칠일 제약기업 루시라 헬스가 개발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를 검출하는 일회용 테스트를 긴급 사용 승인했습니다. 분자진단법을 적용한 이 방식은 검사자 스스로 코에서 검체를 채취해 휴대용 장치에 연결하면 삼십 분 이내에 감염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십사 세 미만 어린이는 의료인이 검체를 채취해야 합니다. 루시라 헬스는 이 기구의 가격이 오십 달러 미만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필리핀 보건부는 십일월 십팔일 오후 네 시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천삼백팔십팔 명이 증가해 총 사십일만 이천구십칠 명으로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만 이천삼백칠십 명이 검사를 받아 천이백오십팔 명이 양성 확진자로 판정되어 양성 확진율은 오 점 육 퍼센트였습니다. 오늘 사망자는 구십오 명이 추가되어 총 사망자는 칠천구백오십칠 명으로 증가했으며 사망률은 일 점 구삼 퍼센트였습니다. 백사십삼 명이 회복되어 총 삼십칠만 사천육백육십육 명이 회복되었습니다. 오늘 확진자 상위 오 개 지역은 까비테 팔십일 명, 라구나 칠십사 명, 바탕가스 칠십일 명, 퀘존시 육십구 명, 리잘 육십칠 명이었습니다. 현재 확진자 중 팔십삼 점 팔 퍼센트가 경증이며 팔 점 삼 퍼센트는 무증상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 달러 대비 페소 환율은 일 달러에 사십팔 점 이이 페소였습니다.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전 거래일보다 이 점 팔 원 내린 달러당 천백삼 원 팔십 전에 마감해 이십구 개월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페소에 대한 원화는 일 페소에 이십이 점 팔칠 원으로 마감되었습니다. 필리핀 기상청은 십일월 안에 한 개의 태풍이 필리핀에 상륙할 것이라고 전망했으며 연말까지는 네 개의 태풍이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태풍 율리시스로 인해 루존 전체에서 최소 칠십삼 명이 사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내일 메트로 마닐라 최저기온은 이십오 도, 낮 최고기온은 삼십일 도가 예상되며 일출은 다섯 시 오십구 분, 일몰은 다섯 시 이십사 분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